안녕하세요. 서울 마포에 있는 깨비도령입니다. 여러분들 벌써 십이월이에요. 저는 십이월을 별로 안 좋아하긴 하거든요. 왜냐면 뭔가의 마지막이라는 게 항상 저는 좀 별로야. <laughs> 그리고 왜 이별도 너무 별로잖아요. 근데 저는 어쨌든 정들었던 이천이십이 년이 또 떠나가는 마지막 십이월을 별로 안 좋아하긴 하지만, 여러분들은 좀 뭔가 새로운 새해를 빨리 기다리시는 분들은 빨리 십이월이 왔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개중에 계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개띠 여러분들이 십이월에 또 어떤 일들이 있을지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개띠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올해가 굉장히 좋았던 분들이 많아요. 자기 운이 좋았다. 그래서 그나마 남들은 다 죽는 소리 했는데 나는 조금 그래도 편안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더 편할 수 있어요. 이해하시기가. 근데 개띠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 욕심이 엄청납니다. 일단 처음에 말씀을 드리면 욕심이 엄청나요. 무슨 욕심? 돈 욕심. 돈 욕심이 제일 많아요. 그런데 개띠 여러분들이 그거에 대해서는 만족을 좀 못했다. 올해 한 해. 그래서 십일월까지 내가 벌어들이는 금전을 한번 보면 작년, 재작년에 비해서 수입이 조금 떨어지시지 않으셨나, 자영업자분들. 근데 요번 십이월에 굉장히 운이 좋네요. 이분들이 다시 치고 올라온다, 이런 얘기가 먼저 나오고요. 금전이 다시 솟구친다. 그런데 이때 조심하셔야 되는 게 돈 관리예요. 진짜. 왜냐면 돈이 같이 이제 벌어들일 수 있는 운기가 들어오면요, 항상 같이 들어오는 건 손재수예요. 그래서 내가 뭔가 하나를 얻으면 한가를 잊을, 잃을 수가 있잖아요. 그게 돈이면 다행이죠. 예를 들어서 돈을 벌었는데 돈이 또 어디 나갈 일들이 많아서 나를 스치고 넘어갔다. 그게 돈이다. 그러면 다행인데, 돈은 벌었는데 건강을 잃었다든지 사람을 잃었다든지 이러면 엄청 큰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신령님이 아니면 하늘에서 엄청 공평한 게 두 마리 토끼, 세 마리 토끼를 다 한 번에 쥐어주는 적은 거의 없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에 쥐어줬다 가더라도 바로 하나를 없어진다든지 뭐 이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금전의 기운이 굉장히 좋아지시는 시기에 손재를 조심하셔야 됩니다. 금전이 바로 나갈 수가 있어요. 특히 장사하시는 분들은 십이월 달에 대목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집안의 일들로 인해서 금전이 많이 나가네요. 뭐 누구를 유학을 보내는 건지, 학비를 대주는 건지, 학원비를 대주는 건지, 자녀들한테 돈도 많이 나가죠. 그리고 또 뭔가 다른 사업을 시작하시기에는 굉장히 안 좋은 시기예요, 십이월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계획을 하셨다. 뭔가 나 집을 하나 살려고 했었는데요. 아니면 뭔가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려고 했는데요. 이런 분들은 상담을 통해서 방향이라도 보고 가셔야 돼요. 이 고집을 안 꺾을 거다. 나는 이때 꼭 할 거예요 하면 방향이라도 좀 잘 보시고 그리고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개띠 여러분들은요, 십이월 달에 좋은 일들이 좀 있어요. 집안에 경사난다는 소리도 들리고요. 뭔가 출산이라든지 자녀의 혼인이라든지 이런 경사잖아요. 이런 경사 소리도 들리고요. 집안의 웃음소리, 축하받을 소리, 누가 승진을 했는지 집안에 경사가 난다, 이런 분들 굉장히 많이 보입니다. 십이월 달에 우리 개띠 여러분들 마무리를 잘 하셔야 되는 시기잖아요. 그래서 올 이제 다가오는 이천이십삼 년도 또 잘 보내셔야 되니까 여러분들 십이월 마무리 잘 하시고 개띠 여러분들 화이팅 하셔가지고 좋은 재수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깨비도령 티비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아래 댓글란에 본인 성함과 음력 생년월일 그리고 궁금하신 점 한 가지씩 댓글로 적어주시면 제가 다음 편 영상 찍을 때 추첨해서 오반기로도 공수를 봐드리고 있으니까 댓글 참여도 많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